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방송을 좀 안 한 지 꽤 됐는데, 예, 뭐 유튜브에서 경고가 날라왔어요. 30일 이내에 빨리 안 하면 너 없애버릴 거야. 뭐 그건데, 뭐 그것 때문에 하는 건 아니고 원래 이제 하려고 했고, 지금 제가 요런 이제 사용기를 좀 보여드릴 건데, 뭐 바빴겠죠, 제가. 바쁘니까 안 한 건데, 뭐 이걸 만드느라고 바쁜 건 아니에요. 뭐 그냥 여러 가지 전 쫓아다니고 요거를 이제 실제 구성하고 소프트웨어 쪽을 저희 이제 막내가 이제 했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막 지금 사실 이게 레이더 이제 드론 탐지기라는 건데, 뭐 저희 회사 PR 뭐 이런 걸 할 생각은 일도 없고요. 관심도 없어요. 제가 이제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런 제가 강의했던 Vue.js 있죠. 그리고 뭐 mongodb라든지 그리고 Electron, 그러니까 뭐 그런 웹 베이스에서 지금 JavaScript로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웹 베이스인 JavaScript를 가지고 이런 것들을 구현할 수 있다. 많은 양의 데이터도 처리할 수 있고 현업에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라 라는 걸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마침 이렇게 제가 이제 이거는 그 DB를 읽어가지고 이제 계속 뿌려대는 건데, 결국에는 이제 그거죠. 이 맵에다가 드론, 그러니까 무인기들을 탐지하는 시스템이에요. 레이더죠, 레이더. 그러니까 드론을 탐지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이거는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걸 막 정확하게 알고 싶지 않아요. 알려드리고 싶지 않아요. 근데 이거를 탐지를 하려면 뭐 스캐너라고 해가지고 이제 드론 뭐 수신기들, 수신기라고 하죠. 그래서 뭐 핸드폰에 나오는 뭐 그거랑 드론에서 계속 뿌릴 거죠. 2.4GHz나 뭐 그런 신호를 감청하는 애가 있고, 그걸로는 근데 이제 뭐 DJI나 뭐 이런 유명한 드론만 탐지할 수 있죠. 이번에 북한에서 무인기 그 들어오는 거 그런 거 못 잡아요. 그런 거는 이제 오로지 레이더로만 해야 되는데, 레이더는 이제 전파를 쏴서 받는 데이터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쏴서 받는다. 그러면 멀리 있는 애는 늦게 돌아올 것이고 가까이 있는 애는 빨리 돌아올 것이니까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형상화를 하면은 드론이 어디 있는지 뭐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막 새들도 날아다니고 막 구름도 있고 막 물에 반사되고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드론을 탐지하는 레이더는 저희가 이거 만든 지 한 3, 4년 넘었는데, 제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국내 몇 안 되고 국내가 아니라 해외에도 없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막 그 비행기 막 이런 건 엄청 빠르고 뭐 크고 뭐 그러기 때문에 그런 애들은 오히려 찾기가 쉬워요. 왜냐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반사를 받은 거를 가지고 형상화를 하는데 아까 전에 찍었던 사진보다 훨씬 다르잖아요. 비행기가 빠르니까. 근데 이제 드론은 새랑 비교하기 어렵고 조그맣고 뭐 하여튼 해서 어려운데, 뭐 이런 얘기는 마침 제가 뭐 이런 설명을 드리는 게 내일, 오늘 며칠이지? 2월 3일인데 6월 4일, 2월 5일, 예, 2월 4일이구나. 2월 4일 그 SBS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이제 뭐 방송을 한다고 취재를 해갔어요. 저희 레이더를. 왜냐면 이제 뭐 북한군 그거 와가지고 궁금한가 봐. 궁금하겠죠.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근데 이제 뭐 그 프로 성격상 뭐 얼마나 드론이 위협적인가를 보는 거라서 뭐 제가 만든 이런 소프트웨어는 이렇게 많은 비중을 할애를 안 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 화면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원래는 이런 걸 공개하면 안 되는데 어차피 TV에 나올 거라서 좀 겸사겸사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소프트웨어가 있고, 일단 구성을 좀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수신을 레이더에서 이제 직접 받게 되는데, 그 받는 프로그램을 Electron으로 짰고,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로 수신단을 작성한 거예요. 그리고 얘가 요 프로그램이 이제 그 중간 단계에 있는 그 레이더 데이터를 이제 주물럭 주물럭 해가지고 그 DB에다가 이제 JSON으로 예쁘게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DB에 정리한 데이터들은 뭐 이런 식으로, 예, 뭐 어쩌고 저쩌고. 제가 이걸 DB를 왜 보여드리냐면 그만큼 이제 그 NoSQL DB이기 때문에 자유롭죠. 뭐 타입도 다르고 내용도 다 다른 애들을 일괄적으로 이제 거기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기본 이제 그 하도 SQL 해본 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오라클이나 막 이런 일반적인 DB를 뭐라고 하더라. 아무튼 그런 걸 안 쓴 지가 오래됐어요. 그런 DB에서 저런 행위를 하기가 되게 어려울 텐데 요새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NoSQL DB는 저렇게 막 대충 막 만든 데이터를, 다른 유형의 데이터들을 그냥 저렇게 쌓아놓고, 저 DB를 이렇게 이제 화면 렌더링 할 때 쓰는 게 아니고 화면 렌더링 한 건데, 저거는 이제 아카이브라는 테이블이었죠. 아카이브 테이블에다 쭉 넣어놓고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는 거였지? 뭐 history 뭐 이런 식으로 DB에서 이제 읽을 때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작성했던 내용을 이제 뭐 이쪽에 뿌린다든지, 예, 뭐 그런 식의 용도로 이렇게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맵은 보통 이제 구글 맵을 쓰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구글 맵, 네이버 맵 이런 거 쓰면 되는데, 이제 그건 이제 평면적인 것들을 이제 할 때 그걸 쓰겠죠. 근데 얘는 이렇게 3D가 필요해요. 예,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뻘겋고 뭐 이런 거 clutter라고 하는데 설명하지 않겠어요. <laughs> 알고 싶지도 않고. 근데 이렇게 해서 수치를 좀 봐야 될 상황이 있어요. 이제 빛 반사되는 것들의 장애들인데, 어떻게 보면 장애물들을 어떤 식으로 좀 표현하고, 그 부분을 뭐 필터로 감싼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이렇게 필터로 감싼다든지 뭐 구역 같은 거를 추가를 해가지고 다각형으로 할 건지 뭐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구역을 말해서 여기는 드론 뭐 비슷한 게 날라와도 이제 빼버린다 뭐 그런 거죠. 뭐 다음 다음 해가지고 이름 만들고 뭐 이런 것들. 예, 요런 UI나 뭐 이런 구성은 딱 봐도 뭐겠어요? 제 강의를 들으셨다면 아시겠지만 이제 quasar죠. 저희는 이제 로컬에서 이제 그 사용하는 뭐 저기기 때문에 이게 대중한테 들어간 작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quasar로 그냥 만들고 그 Electron으로 빌드를 한 다음에 그리고 요렇게 <laughs> 무식하게, 예, 이 아이콘도 안 바꾸죠. 바꿀 이유가 예쁠 필요가 없으니까. 언젠가는 해야겠지만 아무튼 우리는 요걸 이제 operating 화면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거를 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세밀 조절을 하고 실제로 이제 클라이언트가 이제 보는 거, 거기에 이제 이 관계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를 설치하고 그걸 실제 봐야 될 사람은 외부로 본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세팅할 때 쓰는 이제 프로그램이라고 한다면, 어디지? 아, localhost지. Localhost. 예, 얘는 이제 딱 그 오퍼레이터만, 오퍼레이터가 아니라 뭐라고 하지? 이걸 예, 운영하는 사람이라고 하죠. 하, 그것도 오퍼레이터고 뭐 이것도 오퍼레이터고 뭐 하여튼 그런 사람이 이거를 이제 운영하는 사람이 보는 거죠. 그래서 새들이 새들이라고 생각된다라고 하는 애들이 이렇게 많이 떠요. 예, 새들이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뜨고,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유력하다라고 하면은, 예, 이거 지금 데이터를 계속 돌리고 있는 애인데 유력하다고 생각되면은 이제 걔를 드론 뭐 아이콘으로 바꿔가지고 이제 표시를 한다든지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사실은 되게 여기는 단촐하죠. 여기는 아주 복잡한데 clutter map을 볼지 말지 뭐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좀 단조로울 수 있죠. 왜냐? 그 운영하는 사람들은 안 보고 싶거든요, 사실은. 이거 뭐 여기서 보고 싶은 거는 딱 드론이 떴냐 안 떴냐 뭐 요 정도만 보고 싶지 뭐 이런 걸 뭘 알고 싶겠어요. 뭐 이런 복잡한 clutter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두 가지를 준비한 거죠. 근데 이제 코드로 보면은 얘는 그러니까 얘가 하는 역할이 상당히 많은 거죠. 그러니까 operator용 이 front end도 이제 가지고 있지만 얘는 이제 웹서버 역할을 해요. 제가 지금 localhost에 4000에 들어간 거는 얘가 내장하고 있는 front end를, static front end를 얘가 받아서 여기서 지금 작동하는 거죠. 그래서 Electron이 이제 해야, 왜 Electron으로 하냐면 그 DB handler라든지 뭐 그러니까 backend 역할을 해줄 것들 그런 거 해주고 웹서버 이제 얘가 이제 웹서버 역할로 돌아준다면 다른 PC에서도 요 IP만 알면 거의 들어가가지고 뭐 누구나 이 화면을 이제 같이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뭐 왜 이렇게 안 뜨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이제 드론이 되면은 여기서도 이제 똑같은 화면인 거예요, 얘랑. 여기서도 요거 여기서 떴으니까 뜨겠죠. 안 뜨네. 요 위치는 저희가 직접 했다기보다는 지금 보여드리려고 그냥 아무데나 찍고 하는 걸 거예요. 예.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여기서, 아, 지금 history로 해놔서 그렇구나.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렇게 똑같죠. 그래서 사실 이 프로그램을 제가 하진 않았어요. 전 초반에 일부만 담당했고 저희 이제 막내 직원이 혼자서 짠 거예요, 사실은. 근데 정말 대단한 걸 이제 해냈는데 뭐 그것도 대단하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제 framework가 정말 이게 뭐 개인이 그리고 이제 소수의 인력으로 이런 거를 만드는 제가 그런 팀을 본 적이 없어요. 지금 이거를 거의 혼자 했고, 사실 뭐 초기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좀 도움이 있었겠지만 이런 저도 이제 레이다 뭐 이걸 하면서 여러 이제 팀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거의 다 외산이에요. 외산 앱을 뭐 써서 뭐 약간 modify해서 쓴다거나 아니면 뭐 순수 바닐라 스크립트로 뭐 쓰는 뭐 그런 업체도 있는데 저희처럼 완전히 이제 독자적으로 그냥 실제 만들어서 막 이렇게 소수의 인원 진짜 혼자 이거 혼자 짰어요, 저희 막내가. 이렇게 짜는 정도로 하는 데는 생각보다 없었다. 왜냐하면 뭔가 제가 왜 그런 게 안 된다고 보냐면은 뭔가 이런 걸 할 때 상당히 좀 어렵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이걸 뭘 하려면 일단은 이런 특수한 산업이잖아요. 특수한 산업에서 이런 걸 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뭐 할지, 그리고 이미 잘 나온 뭐 외산 소프트웨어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먼저 우려를 가지고 뭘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뭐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그 접근법은 아주 단순해요. 일단은 내가 무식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데이터를 수신 받을 수 있나? 오케이, 받아. 받는 거를 완전히 정립해놔. 더 이상 그 부분 안 건드려. 그 다음에 이거를 DB에 저장할 필요가 있나? 아, DB에 저장한다. 근데 데이터 가변적이야? 오케이, DB에 그냥 저장해. 그냥 때렸잖아요. 아까 DB에 그냥 때린 거예요. 다 때리고 나서, 아, 일단은 map을 선정해야 돼. map을 선정하는데 네이버 맵, 뭐 구글 맵, 다 돼. 오케이, 처음에 그걸로 했어요. 구글 맵으로 했는데 3D가 필요하다고? 3D로 뭐 객체도 해야 돼? 알았어, 3D 해. 그러면은 이제 3D에 그 뭐였지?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는데 소스 코드 봐야 되는데 3D 하면 걔가 있어. WebGL로 해가지고 이 Mapbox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미 다 있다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그 map에다가 마커를 하나 딱 찍어. 자, 마커 찍었네. 그 다음에 원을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원. 아, 원을 내가 원하는 위치에 그릴 수 있구나. 그 다음에 사각형을 하나 그려봐요. 사각형도 그릴 수 있구나. 그러면 read는 되는 건가? 이 사각형에 눌렀을 때 이벤트 handler에서 좌표 몇에 몇을 받을 수 있는지, 그렇게 하나씩 이렇게 알아가는 과정인데, 지금 봐요. 이거를 그냥 처음부터 탁, 이거, 너 이거 똑같이 만들어 하면 못 만든다고. 이거 만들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씩 하나씩 해가지고 기능 추가하면서 하면은 누구나 저는 가능하다고 보는 거예요. 이거를 하면서, 아, 내가 안 했지. <laughs> 근데 어렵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물론 이제 막내가 진짜 잘 짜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그래도 시간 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랑 만약에 같이 일을 하게 된다면. 그래서 이제 뭐 이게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얘기를 좀 먼저 드리려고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해결하는 거, 하나씩 API 받아서 뭐 레이더의 API 만들고 레이더의 API를 가지고 문제가 있는지 판단하기 위해서 뭐 이런 회전수 같은 걸 읽어오는 걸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stack을 쌓아 올라가면은 이런 걸 만드는 게 당연히 가능한 거죠. 근데 이제 우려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이런 우려할 거야. Side effect 생기고 뭐 하면은, 그리고 코드가 비대해지면서 뭐가 문제가 나고, 당연하죠. 당연히 문제가 되고 걱정되고 뭐 안 그럴 리가 없잖아요. 코드 이거 엄청 비대해졌어요. 근데 게다가 지금 뭐 거의 혼자 하다시피 하니까는 이제 관리도 안 되고, 사실 비전 그 버전 관리, 버전도 없잖아요 지금. 아이콘도 안 받고 우리는 그런 게 <laughs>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근데 만약에 이제 어느 정도 했는데 큰 문제가 생겨요. 해봤는데 메모리 누수가 생겼어요. 예전에는 뭐 이게 막 처음에 1기가, 2기가 막 하면서 메모리가 막 7기가까지 쌓여서 화면이 중단되고 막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그러면은 그걸 디버깅 하려면 진짜 오래 걸리는데 우리는 어떤 식으로 하냐? 새 프로젝트를 그냥 차라리 만들어요. 그래서 다시 옮겨. 처음부터 하나씩 기능 하나 된 거 하나 옮기고 또 된 거 옮기고 Git에서 이제 branch를 따서 관리하기도 하지만 거의 이제 좀, 아, 이, 막 하면서 느낄 거 아니에요. 원래 이런 모양이 아니었거든요. 제가 옛날 그 영상들은 다 찍어놨는데 옛날 걸 보면은 이런 모양 아니었어요. 전혀 아니었는데 그랬다가 이제 조금씩 보면서 아, 이번에 좀 크게 그동안 좀 이거 좀 별로였다 하는 거를 그참에 싹 정리하고 새로 또 만드는 거예요. 또 이것도 이제 좀 있으면 바뀔 건데, 그래서 영원한 제 프로젝트나 이제 우리 팀에서 뭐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영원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제가 뭐 저희 회사 특성인지 모르겠지만 뭐 이런 거에 누가 괴롭힘이 없다는 거죠. 뭐 제가 다른 데서 이제 들어보면은 아, 그건 어떻게 해야 되고 뭐 QC도 있잖아요. 사실 저는 이제 그런 게 없다 보니까 그냥 자유롭게, 예, 뭘 자기가 마음대로 뭐 색깔을 빨간색으로 하든 뭘 하든 우리 마음대로 자유롭게. 근데 물론 요청은 오죠. 이걸로 history playback 뭐 이런 거 해주세요. 그래서 히베스 뭐 불러오기 뭐 기능은 이제 뭐 해달라고 하면 이렇게 해주는데, 기능은 해주는데 뭐 대부분의 이제 뭐 생각과 그거는 그냥 내 맘대로. 물론 이제 이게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싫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 왜냐면은 사실 우리는 자유롭지만 누가 좀 죄졌으면 하는 것도 있었거든요. 좀, 아, 좀 여기에다가 필드명은 뭐 이걸로 좀 해주시고 CSV는 여기다 버튼으로 해주세요. 그런 거 없어요. 아무도 뭐라 하지 않고 그냥 자유롭게 만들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이 되는 거예요. 뭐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냥 버튼 넣어 일단. 일단 눌러. 일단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만들고 뭐 되는지 테스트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걸 만들었는데 오늘 뭐 거의 진짜 간만에 한 6개월 만에 들어왔나? 예. 그동안 제가 뭐 이 프로그램 짜느라 바쁜 게 아니라 거기 쏘다니고 뭐 이 현장에 직접 가서 막 드론도 날리고 그래요. 뭐 그런 걸 하느라고 정신이 없었다가 이제 또 사람들도 구해지고 뭐 그런 걸 할 사람 뭐 좀 제 여유가 좀 남고 하니까 예전에 좀 멈췄던 이제 강의를 다시 진행을 하긴 할 건데, 그 전에 내일 뭐 또 그것이 알고 싶다 뭐 또 방영한다고 하니까는 뭐 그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뭐 그런 내용이 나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거기. 예, 그런 거는 제가 개발자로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개발자로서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 예, 이런 걸 보고 쫄지 말고 하나씩 하다 보면은 누구나 이거를 할 수 있다는 저는 뭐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제 또 강의 지금 주제를 예전에 그 하다가 만 게 처음은 이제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뭔가 좀 그런 걸 만들려고 이제 했다가 시간이 없어서 못했는데, 그것도 좀 유지를 하면서 이런 프로젝트성으로 특히 Electron이 제가 봤을 때는 현업할 때 상당히 실무에 진짜 많이 도움이 돼요. 여러 가지 짤 때 뭐 검증 프로그램 같은 거 이런 것들도 그냥 뭐 만들어서 그냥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쉽게 이런 것들을 좀 만들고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게 그런 강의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다음에는 좀 실무 파트에 좀 적합한 typescript, 자바스크립트로 좀 빨리 어떤 기능적인 앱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좀 같이 진행해 볼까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